아, 예. 50원짜리, 전에 500원짜리 회전 동전 찾았는데, 이번에는 50원짜리 동전 회전, 100% 회전 동전 찾아가지고 소개합니다. 여태까지 내가 모아놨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꽃잎은 바람결에 떨어져 강물을 따라 흘러가는데
500원짜리는
떠나간 그 사람
은행에서 찾아가 87년도 하나는 두 개 찾았네. 요거는 기념주화 유관순 75년, 제5공화국 81년, 요거는 이제 84년, 그리고 10원짜리 10환짜리. 야.
어디쯤 가고 있을까? 그렇게
여기 50환짜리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런 50환짜리, 50환짜리. 1원은 요거는 66년도가 아니고 67년도 1원짜리. 요건 10환짜리, 10환짜리, 50환짜리, 50환짜리. 그리고 여태 내가 모아놨는 이거는 옛날에 그 주택은행에서 국민은행으로 합병하면서 기념주화 나온 거. 그리고 500원짜리가 82년도 끼 셋, 넷, 다, 한 열대 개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83년, 요거는 84년, 그 다음에 500원짜리 요거는 88년, 89년, 93년, 그 다음에 요거는 94년, 99년, 99년, 2004년하고 2014년, 14년이고, 요거는 구도안, 50원짜리 전부 구도안, 구도안도 72년 첫 발행도 한 열대 개 아마 되지 싶어. 그러고 요거 98년도, 이거는 100원짜리는 14년, 요거는 98년 100원짜리가 둘, 서이, 너이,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한 10개 정도 되네요. 요건 85년 특년도라 해가지고 모아놓은 거. 그리고 이거 다 치우고 50원짜리 100% 회전 동전 한번 봅시다. 50원짜리가 이게 찾기가 정말 힘들었어요. 이거 98년도가 회전 에러가 나온다 해가지고 98년도 이제 요거는 이제 닦아가 찍어 놨는 거. 요 보세요. 요걸 그대로 100% 여기서 그대로 뒤집으면 50원이 밑에 나와요. 이건 정상 50원짜리 50원 밑으로 나오지요. 그 다음에 50원 밑으로 나오지요. 98년 50원. 이게 몇백 개를 뒤져도 없었어요. 없었는데 우연찮게 은행에서 뒤져보니까 한 개가 나왔어요.
여기 요렇지요. 요거 다 정상, 정상. 여기 회전, 100% 회전. 거꾸로 돼 있지요. 50짜리가 거꾸로 돼 있어요. 다시 한번 볼까요? 50은 바로 돼 있지요. 바로 딱 뒤집어 보면 50은 거꾸로 돼 있어요.
계속해서 이번에는 멀리 미국 뉴욕시에 사시는 김성민 씨의 사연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요거 딱 한 개가 나왔어요. 요것도 98년 닦았는 긴데 다 이래요.
저는 예비역 해병 장교 출신으로 조국을 떠나온 지 어느덧 31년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곳 미국에 사는 우리 동포들도 코로나 때문에 하나 둘 목숨을 잃고 있다는 소식이 가슴 아픕니다.
다 이래요. 요거 다 정상. 근데 요거 한 개만
하루빨리 코로나가 물러가고 우리가 살던 대로 일상생활로 돌아가기를 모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100% 회전. 한 개가. 이거는 오늘 발견해 가지고 안 닦았어요.
우리 해병도 조국이 부르면 언제든지 해병대 깃발 아래 뭉칠 것을 다짐하며 고국이 그리울 때 향수를 달래던 노래 오동나무를 고향 친구들과 함께 듣고 싶습니다.
이거는 다 치약으로 해가지고 소금하고 식초하고 닦았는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이런 사연을 보내오셨습니다.